Selamat siang saudara-saudara yang dikasihi oleh Tuhan Yesus Kristus. 제가 이렇게 인사하면 인도네시아 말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는 겁니다. 그 말은 주님의 사랑을 받는, 예수님의 사랑을 받는 성도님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렇게 또 문현제일교회 선교에 관심과 또 많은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문현제일교회에서 함께 예배 드릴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특별히 우리 문현제일교회는 고 김석영 선교사님, 또 선교사님 배출하셨고, 특별히 이번에 감사할 것은 우리 문현제일교회 출신인 조동재 선교사님께서 저를 이어서 본부장으로 선출되셨습니다. 문현제일교회의 큰 자랑입니다. <laughs> 오십칠 개국의 사백구십육 명의 선교사들을 관리하고 또 섬기는 귀한 직책이고, 또 특별히 제가 본부장으로서 이제 거의 임기가 구월 총회가 되면 조동재 선교사님께서 인준을, 총회 인준을 받고 선교 본부장으로 임기를 계속할 겁니다. 자, 제가 여러분 일찍 와서 우리 문현제일교회가 케이피엠 선교사들을 위해서 많이 후원과 또 기도와 사랑으로 도와주신 것에 대해서 케이피엠의 본부장의 한 사람으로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저희들이 읽었던 이 본문 말씀 가운데서 제목은 목마름이 있으십니까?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인간의 위기가 또 인간의 곤고함이 곧 하나님의 기회다라고 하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어, 사람이 살아가다 보면 모든 인간에게는 어, 예기치 못했던 어려움들과 고통들을 만나게 됩니다. 어, 여러분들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많이 만나지 않습니까? 어, 저 또한 선교지에서 삼십사 년을 지나면서 많은 어려움을 겪으면서 지나왔습니다. 사람들이 어, 예수를 믿든 안 믿든 많은 사람들이 어, 어려움을 당하게 되면 나타나는 몇 가지 반응들이 있습니다. 그 반응 가운데서 첫 번째는 어떻게 보면은 절망하고 좌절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 나에게 이런 위기가, 이런 고통이 왔는가? 그리고 때때로 그 좌절과 절망을 잘 견디지 못하면은 자살까지 하는 경우도 많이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떤 위기가, 예기치 못한 위기가 왔었을 때에 이렇게 좌절하고 절망하는 그런 반응이 있는 반면, 또 어떤 사람들은 이 위기가 나 때문이 아니고 다른 사람 때문이라고 하면서 다른 사람에게 책임을 전가시키는 그런, 어, 것을 통해서 해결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마 우리 뭐 늘 경험하는 부분이겠지만은 집안에서 무슨 일이 있으면은 이거는 뭐 남편이 저래서 저렇다 그러고 또 아내가 저렇다 그러고, 어, 여러분 그런 경험이 없으신가요? <laughs> 저는 경험이 많이 있습니다. 뭐 잘못되면은 당신이 그래가지고 그렇다고 그랬는데 또 아이의 어려움이 있으면은 또 그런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다른 사람들에게 책임을 전가시키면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어떤 경우는 우리가 어려움을 만나면은 인간적인 방법으로 해결해 보려고 노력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이 문제는 내가 저 사람을 만나면 되겠지, 아니면 저 사람을 만나면 되겠지, 아니면은 뭘 하면 되겠지 하면서 인간적으로 많이 머리를, 세상 말로 머리를 굴린다는 것이죠. 머리를 막 굴려가지고 해결하려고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 가운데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위기를 만나고 어려움을 당했을 때에 일반적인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져야 될 그 마음 자세는 뭐냐면은, 아, 이런 위기와 어려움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여기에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뜻이 무엇일까라고 하는 물을 수 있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일에 있어서 우연은 없습니다. 그 가운데서 분명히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계획이 있을 것입니다. 그 계획을 찾고 그 말씀에 순종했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축복으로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어, 이스라엘 왕하고 그리고 유다 왕하고 에돔 왕하고 세 나라가 연합군을 만들었어요. 연합군을 만들어 가지고 모압이라고 하는 나라를 치러 전쟁하러 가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만 보면 이게 그 이 세 나라가 왜 연합군을 만들었나 그러면은 배경이 있습니다. 이 세 연합군을 만드는 데에서 주축을 한 나라는 이스라엘의 요람이라고 하는 왕입니다. 그러면은 이 요람 왕이 왜 모압하고 전쟁을 하려고 그러냐는 것이죠. 이 배경에는 이런 게 있습니다. 이 요람의 아버지가 아합인데, 여러분 아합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그죠? 아합과 이세벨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그때에 이스라엘 나라가 제일 강했습니다. 정말 국력이 굉장히 강해가지고 주위에 있는 조그마한 소국들이 늘 조공을 바쳤어요. 우리 대한, 우리 조선도 옛날에 그렇지 않습니까? 저 중국에게 좀 잘 보여서 침공 못하게 늘 조공을 갖다 바쳤지 않습니까? 제주도에 조랑말도 갖다 바치고, 그리고 인삼도 갖다 바치고, 자주 비단도 만들어 바치고. 왜냐니까 아, 우리 좀 잘 지켜달라는 것이었죠. 그, 그 당시에 모압이라는 나라가 이 아왕에게 늘 새끼 양털 십만 마리, 한 마리, 만 마리도 십만 마리의 양털을 바쳤어요. 그 그것뿐만 아니고 숫양의 양털 십만까지 바쳤는데 이 자기 아버지 아합이 죽었어요. 자, 아버지가 죽고 난 다음에 이 국력이 계속 쇠퇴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모압이, 야, 이제는 저 이스라엘에 조공 바칠 필요가 없겠다. 그래서 안 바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요람이 얼마나 자존심이 상하겠습니까? 아니, 자기 아버지 때는 이 모압이 막 조공을 바쳤는데, 아니 자기가 왕이 됐는데, 아니 이 모압이 조공을 안 바치니까 백성들에게 별 면목도 없고, 그러니까 자존심이 완전 상한 거예요. 아무리 자존심 상해도 힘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어? 그 힘이 없으니까 안 되니까, 그래서 이제 자기 형제 나라인 유다 나라의 요사밧 왕에게 가가지고, 야, 너하고 나하고 우리 형제 나라 아니냐, 우리 하면 힘을 모으자. 그래도 좀 안 될 것 같으니까 또 머리를 돌려가지고 그 옆에 에돔 나라의 왕한테 찾아가가지고 우리 함께해서 저 우리 원수 같은 모압을 치자, 이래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연합군을 만들어가지고 이제 전쟁을 하러 다 가는데 문제가 생긴 겁니다. 칠 일이 되었는데 마실 물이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전쟁에 아무리 저희들 있잖아요, 밥이 있고 이렇더라도 물이 없으면 정말 힘들거든요. 전쟁을 하는 데 있어서 식량이 없어도 살 수 있지만은 물이 없으면 못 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칠 일 동안을 쫙 그 많은 군대들이 그 광야를 쫙 가는데 물이 딱 떨어져 버려요. 이 위기 상황을 맞이한 겁니다. 이 위기 상황을 맞이했었을 때에 어떻게 반응하느냐 보면 두 사람의 반응이 너무 다릅니다. 이스라엘의 왕인 요람의 반응과 유다 왕 요사밧의 왕의 반응이 완전 다릅니다. 요라, 이 요람은 어떻게 하냐 그러면 이런 거예요. 정말 위기를 맞으니까 하는 말이 십 절에 이스라엘 왕이 이르되 슬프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는도다. 아, 언제 하나님이 요람한테 너 자존심 상하니까 군대 모아가지고 저 모압 쳐라 그랬어요? 아니잖아요. 자기가 어? 자존심 상하고 별 면목이 없으니까 뭔가 힘을 과시하려고 했던 거 아니에요. 자기 그런데 이 문제를 와, 슬프다, 하나님이 우리를 새 왕을 만들어 가지고 했구나 하면서 책임을 하나님께 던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했을 경우에는 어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없었을 것이에요. 우리들도 때때로 그럴 수 있습니다. 내가 얘기하지 못한 어려움과 그걸 있으면은 하나님 왜 그러세요? 왜 나한테 그러세요? 아마 그렇게 할 때가 있잖아요. 그렇게 하면 해결점이 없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보니까 요사밧이라는 왕이 있었어요. 십일 절에 이러는 거예요. 요사밧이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없느냐, 이렇게 묻는 거예요. 이렇게 묻는 것은 무슨 뜻이에요? 이런 위기 앞에서 하나님의 뜻이 뭘까? 하나님께서는 이 위기를 뭐라고 이야기해 주실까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을 묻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던 것이에요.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묻고자 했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길을 열기 시작하시는 겁니다. 그때에 이제 물은 거예요. 야, 여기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선지자를 아는 사람이 있느냐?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그러는 거예요. 아니, 전에 엘리야 선생의 그 제자인 엘리사가 있는데 그 하나님의 선지자입니다. 거기 가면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 요사밧이 십이 절에 이런 말을 해요. 요사밧이 이르되 하나님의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있도다 이러는 거예요. 이건요, 너무 기뻐서 나오는 소리예요. 그냥 아, 이거 하나님의 말씀이 저기 있겠구나, 이게 아니고요. 와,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있도다. 야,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뭔가를 말씀해 주시겠구나, 그 마음이 있는 것이에요. 사실 그때에 제일 기뻤던 말은 와, 먹구름이 몰려온다. 아, 그런 말이 더 기쁜, 기쁜 그 소식 아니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날 때에 목말라 있었을 때에 모세가 반석을 탁 때리니까 물이 꽉 쏟아진 것처럼 와, 반석에서 물이 터졌다, 이런 기쁜 소리일 텐데 이 요사밧은 하나님의 말씀이 저기에 있다 이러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이 제왕이 엘리사에게 간 거예요. 엘리사에 가가지고 그래도 대표가 요람 왕이니까 엘리사한테 가지고 와, 우리를 이렇게 좀, 좀 도와달라 그러니까 엘리사가 그러는 거예요. 너를 봐서는 내가 진짜로 도와줄 마음이 없다는 거예요. 너 아버지나 어, 너희들이 하는 그 꼴을 봐서는 내가 정말 하나님의 그 방법을, 하나님의 축복의 길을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 없어. 그런데 하는 말이, 그러나 내가 요사밧을 보고 내가 말씀해 주겠다 이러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뭘 알 수 있나요? 하나님께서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길을 찾고자 하는 그 마음을 가진 요사밧을 보고 말씀해 주겠다고 그러는 겁니다. 요람 너 모습을 봐가지고는 이 문제 해결시켜주고 싶은 마음이 없어.
그러나 요사밧을 보니까 내가 해결해 줄게. 아마 우리의 가정에서나 우리의 사업터에든지 어려움을 당할 때에, 또 교회나 나라에 말이죠, 저 사람들 봐가지고는 저 봐가지고는 내가 해결 안 해주고 싶은데, 그런데 보니까 우리 문현제일교회 성도님들이 거기에 있어. 그 직장에도 있고 그 어 뭐야 학교에도 있고 일터에도 있어. 아, 저거 정말 막 나쁜 말로 하면 그냥 막 멸박고 싶은데, 저 성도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찾고자 하는 저 성도를 보고 내가 문제를 해결하겠다, 그 말입니다. 우리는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있는 그곳에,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그 일터에 아무 어려움이 있더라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나를 사랑하고 나를 존귀히 여기는 저 성도들을 보고 내가 해결해 줄게, 축복의 통로로 만들어 주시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엘리사가 요사밧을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해주겠다 그런 거예요. 그러고 난 다음에 그러는데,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해주겠다 그러놓고, 야, 좀 있으면은 먹구름이 몰려와가지고 엄청난 소나기의 비를 줄 거다, 이런 말씀을 안 하시는 거예요. 첩첩산중인 것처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십육 절에 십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제 내게로 거문고 탈 자를 불러오게 하라 하니라. 거문고 타는 자가 거문고를 탈 때에, 이제 성경 번역이 거문고라 돼요. 우리나라에서는 사실 하프 같은 거잖아요. 오늘 치면은 기타나 피아노나 하나 이런 것 같을 거예요. 드럼이나 그죠. 그런 걸 가지고 찬양을 한다는 거예요. 아니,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아까도 이야기했지만은 조금 있으면은 구름이 올 거라 그러든지 아니면은 반석을 쳐서 물이 나오게 할 거다, 이 말이 아니고 찬양하겠다는 거예요. 이상하잖아요. 아니, 지금 목이 말라가지고 힘들어하는데 거문고 가지고 찬양. 근데 여기에 보면 이 찬양할 그때에 비록 내 손 안에 물이 없고 내 손 안에 모든 문제가 해결되지 못하고 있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 해 주실 것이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할, 찬양할 때 기적이 나타났다는 겁니다. 찬양할 때 기적입니다. 우리들이 맞이하는 많은 어려움들이 있어요. 그때에 우리가 늘 나오는 게 원망과 불평이 나오잖아요. 근데 여러분, 성경에 봐가지고는 원망과 불평이 나오는 곳에서는 하나님의 해결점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어렵고 힘든 위기 가운데서도 감사와 찬양할 때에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푸셨어요. 바울과 실라 이야기 여러분 아시잖아요, 그죠? 바울과 실라가 팀이 돼가지고 빌립보에 가가지고 복음을 전했어요. 그 루디아가 예수 믿고 난 다음에 많은 사람들이 막 예수 믿으니까 너무 좋아가지고 복음을 막 전하는데, 그 바울과 실라를 미워하는 유대인들이 바울과 실라를 때리고 채찍질하고 그래가 결국은 감옥에 잡아넣었잖아요. 저 같았으면, 저도 선교사인데 저 구십 년에 선교지 갔으니까 한 삼십사 년 정도 되는데 아마 죽을 위기도 있고 강도한테 당하기도 하고 그런 점이 있었어요. 그때 입이 이만큼 나와. 하나님, 내가 선교지 왔는데 내 잘 먹고 잘 살려고 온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 사랑 때문에 하나님의 그 말씀을 전하라고 해서 내가 여기 왔는데 왜 내가 강도한테 당해야 됩니까? 어? 왜 내가 도둑질을 당해야 되냐고. 왜 내가 지금 어려움을 당해야 되냐. 입이 이만큼 나왔을 게 저기 많이 있었어요. <laughs> 근데 여러분, 바울과 실라 한번 보세요. 그렇게 맞고 감옥에 그 착고에 채여가지고 있는데에 아마 저가 바울이었다면, 실라였다면 아마 그렇게 불평했을 거예요. 하나님, 내가 여기 온 게 내 잘 먹고 살려고 온 거예요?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가지고 내 복음 전하러 왔는데 왜 내가 이런 고통을 당해야 됩니까? 왜 내가 이렇게 힘들어야 됩니까? 왜 내가 이렇게 어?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고통을 당해야 돼? 이렇게 가지고 막 했더라면 아마 바울과 실라는 그 감옥에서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 여러분 그거 알잖아요. 그 가운데서도 바울과 실라는 감사하며 찬양을 드렸다 그랬어요. 찬양이 나올 수 있고 감사가 나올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그러나 그들은 그 안에서 감사하고 찬양을 했어요. 감사하고 찬양했을 때 옥문이 열리면서 기적이 일어났어요. 거기에 있는 간수의 가족들이 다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가 있었어요. 저에게 있어서도 사역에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은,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 아, 힘들구나 하면서 했다가 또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 내가 지금 힘들고 하지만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해 주실 것입니다라고 하는, 다시 주님 앞으로 돌아오는 그런 시간들이 있었기에 삼십사 년이라는 시간 동안 또 이렇게 지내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보니까 우리가 이제 여름에 주일학교가 시작되더라고요. 주일학교 성경학교가 시작되더라고요. 저도 주일학교 성경학교에 학생, 어렸을 때는 주일학교 학생이었고 조금 커서는 주일학교 선생도 했는데요. 여러분, 주일학교 어렸을 때 했던 찬양 가운데 이런 게 있잖아요. 찬송을 부르세요, 찬송을 부르세요. 그 다음 뭡니까?
맞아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찬송 부르세요. 생각나세요, 여러분? 그거예요. 아니, 주일학생 때부터 찬송을 부르세요. 찬송을 부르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찬송 부르세요. 감사를 드리세요. 감사를 드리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감사드리세요. 저는 신앙생활은 주일학교에서 다 끝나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실천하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어려움이 있고 힘든 일이 있더라도 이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에 찬송하고 감사하는 그것을 가지고 있으면 거기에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호와의 손이 엘리야, 엘리사 위에 있더니 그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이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 하셨나요? 아, 그런데 놀라운 건요, 이게 사람을 나쁜 미치게 만드는 거예요. 이게 첩첩산중이 되는 거죠. 아니, 찬송 열심히 불었으면 이제 막 물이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 생각이 안 드세요, 여러분? 아니, 찬송 열심히 감사합니다 했으면은 바울과 실라처럼 옥문이 확 열리고 뭔가 돼야 되는데, 아니, 이 엘리사가 하는 말이 뭡니까? 개천을 파래요. 물이 없는데 개천을 파래요. 여기 보면은 구름도 없고 뭐 안 보이는데 개천을 파라는 겁니다. 이건 하나님의 말씀의 도전이에요, 저희들에게. 너희들이 정말로 감사하고 찬양하냐? 그러면 내 말씀에 순종할 수 있냐는 것이죠. 사실 이게 이해가 안 되잖아요, 여러분. 아니, 지금 목이 말라가지고 칠 일 동안 목이 말라가지고 죽을 지경인데, 보통 비가 올 때도 여러분 개천을 판다 그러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 비도 안 오고 너무 더운데 그 개천을 팔라 그러면 얼마나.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아까 기적이 일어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개천을 파라 그랬어요. 아마 순종하기 진짜 힘들었을 것이에요. 아마 불평불만이 많이 나왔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가만히 보면 개천을 다 파겠댔거든요. 여리고성을 돌 때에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명령했잖아요. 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텐데 전쟁하라 그러지 않고 어떻게 했습니까? 하루에 모두 몇 바퀴 돌아라 그랬습니까? 여러분, 이 여호수아가 여리고성을 확 함락시킬 때 모두 몇 바퀴를 돌았습니까? 여리고성을? 아, 잘하시네요. 정말 주일학교 잘하신 것 같아요. 보통 물어보면 여섯 바퀴 돌아갔다 그래요. <laughs> 왜냐하면 하루에 한 바퀴 돌고 마지막 날에는 열, 여섯 바퀴 돌았기 때문에 전체 열세 바퀴 돌았기. 근데 그때에 하나님께서 뭐라 했냐면 여호수아한테 절대로 말하지 마라 그랬어요.
입을 딱 다물으라 그 말이에요. 저는 생각해보니까 왜 하나님이 입을 다물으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만약에 안 그랬으면 사람들이 빙글빙글 돌 거 아니에요. 그 더운 날에 입이 이만큼 나와가지고 에이, 돌한 놈이나 돌지 왜 돌아야 될까? <laughs> 아마 이러면서 이렇게 불평이 나왔으면 힘을 모으기 힘들었을 거예요. 그런데 보면 입 닫으라 그랬거든. 저는 생각할 때 요 이 사람들도 너무 힘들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순종해 그래가지고 막 판 것 같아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기적이 나타나거든요. 그 이 사람들이 열심히 팠어요. 정말 땀을 팠는데 이십 절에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아침이 되어 소제 드릴 때에 물이 에돔 쪽에서 부터 흘러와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언제? 언제예요? 아침에 뭐 할 때? 소제 드릴 때에. 소제 드릴 때는 뭡니까? 예배 드렸다는 겁니다. 예배 드렸다는 거예요. 예배 드리기 전에 이 물이 있은 게 아니고 예배 드리고 나니까 그 말은요, 우리에게 많은 어려움이 있고 힘든 일이 있고 정말 해결할 수 없는 게 있더라도 주일날 와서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의 예배를 드린다는 겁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의 말씀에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말씀하시니까 제가 순종할게요. 이해되지 않더라도 순종할게요. 많은 일들이 우리는 때때로 얘기해요. 내가 이해가 되면 하려 그래요. 이해 안 되면 안 하려 그래요. 어떤 사람을 사랑하라, 용서하라 그러면 안 됩니다. 저 사람은. 저 사람은 안 돼요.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이 문제를 이렇게 해라 그러면 또 안 된다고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사랑하고 용서하고 하라 그러면요, 네, 내 이 머리로는 이해 안 되지만은 내가 사랑하고 용서하고 하겠습니다. 거기에 놀라운 기적이 나타납니다. 기적이 나타납니다. 거기서 여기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소제를 확 예배를 드리니까 물이 확 몰려온 거예요. 얼마나 좋았겠어요. 어? 그 목말라 하면서 그 팠던 거기에 물이 가득 찼으니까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너무 기뻤어요. 하나님의 기적을. 그래가지고 와 하면서 뛰어가서 물을 막 마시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원했던 위기를 탈출할 수 있는, 원했던 것은 물을 찾는 거 있잖아요. 목마름을 해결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가니까 플러스 알파 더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요, 이 모압 군인을 이기게 해주는 겁니다.
어떻게 됐나 그러면요, 자 보세요. 물에 이제 이제 그 사람들이 이제 개울을 개천을 막 깊게 많이 파놨잖아요. 그러고 난 다음에 다 모여 예배 드렸잖아요. 예배를 딱 마치고 나니까 거기에 물이 꽉 차오니까 사람들이 너무 좋아가지고 와, 물이다 물이다 하면서 막 뛰어가지 않겠어요? 그래가지고 물을 막 마셨을 것이에요. 물 이제 다 충분하게 먹고 나니까 이제 좀 쉬어야 되겠다 가지고 조용해지잖아요. 근데 그때에 이 모압 군인들이 서로 전쟁을 해야 되니까 이 이스라엘하고 이 연합군이 온다는 소리를 듣고 모압 군인들이 저쪽이 진을 딱 치고 있은 거예요. 언제 오면 전쟁을 하려고 딱 진을 치고 있는데 정보를 보니까 저 사람들이 목이 말라가지고 어렵다는 정보를 다 파악했거든요. 그래 있는데 갑자기 와, 와 그러더니만 조용하게 되니까 이 모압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을 했나 그러면요, 여기 한번 보시면 이십, 어, 이십삼 절에 이르되 이는 피라 틀림이 저 왕들이 서로 싸워 서로 죽인 것이로다, 이런 거예요. 이게 뭐냐면은 와, 와 그러니까 싸우는 줄 알아, 싸우는 줄. 그런데 조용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 모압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아, 저그들끼리 연합군 되나, 그게 뭉치가 되나, 오다가 저들끼리 물이 없으니까 문제가 생기니까 네가 잘못했니 내가 잘못했니, 요, 요람 네가 임마 불러서 그랬지, 그러면서 치고받고 해가지고 다 죽었구나. 근데 그게 어떻게 되냐면은 한번 보세요. 이십이 절에 아침에 모압 사람이 일찍 일어나 해가 물에 비침으로 맞은편 물이 붉어 피와 같음을 보고 이런 거예요. 참 생각을 해보세요. 여기에 큰 개천이 있어요. 웅덩이가 있어요. 해가 이쪽에서 쫙 뜹니다. 그러니까 빛이 어떻게 됩니까? 이 물 위에 비치는 거예요. 저 멀리서 보고 있던 모압 군인이 보니까 와 그러다가 조용하면서 딱 보니까 피가 은근하게 있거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저것들이 봐라 서로 싸우고 저래가지고 됐구나, 기회다 이러면서 이 사람들이 이제 쳐들어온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삼 개 연합군은 뭡니까? 다 물 충분하게 먹고 죽이고 딱 보니까 쳐들어오는 거 그대로 절멸시켜버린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신 거잖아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단지 순종한 거예요. 순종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에게도 어려움이 있고 위기가 있을 때에 있어요. 그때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그걸 해결해 주신다니까요. 우리가 이렇게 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은 하나님께 맡기는 훈련이에요. 하나님, 내한테 어려움이 힘들어도 내가 여기 와서 주님 앞에 맡기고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주님, 내가 있는 이 문제 주님께서 해결해 주세요.
그럴 때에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렇게 할 때에 하나님께서 모든 일들을 처리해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갈 때에 개인적이나 인생을 구해라 그러잖아요. 고통이 없는 인생은 없습니다. 고통이 없는 인생은 없습니다. 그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서도 어려움이 있을 때에 하나님, 과연 여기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물으시고 하나님의 말씀해 주시면은 찬양하고 감사하고 순종할 때에 여러분들이 바라고 있는 것이 이 문제였다면은 이 문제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나의 아들이여 딸이여, 너희들이 정말 나를 사랑하니 이 문제뿐 이것까지 내가 다 해결해 줄게. 그러면서 여러분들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고 여러분들의 삶, 여러분들의 그 하는 일터, 여러분들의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이런 아름다운 멋진 승리의 노래들을 부르는 문현제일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